이것은 명백한 내란 범죄입니다. 우리가 5.18 광주 시민혁명을 보면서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여러분, 다시는 그런 일을 저희 후세
탄핵이 답이다. 윤석열 탄핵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탄핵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탄핵해. 윤석열 탄핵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체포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탄핵해. 탄핵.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한다고 말했다. 계엄군은 의회 장악을 시도했고 시민들은 항쟁했다. 독일의 유학생 및 연구자인 우리는 먼 타지에서 그 소식을 들었다. 우리는 윤석열의 계엄 발표에 나치에 항거하다 죽음을 맞이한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의 다음과 같은 경구를 떠올린다. 번역본만 읽겠습니다. 결국 도덕적 사회는 그 사회가 자신의 아이들에게 남기게 될 세상으로 평가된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자신의 아이들에게 어떤 세상을 물려주고자 하는가? 우리는 도덕적 사회로 가는 갈림길 앞에서 하나의 평가대에 올라서 있다. 그리고 오늘 저들이 아닌 우리가 남기고자 하는 세상을 위해 우리는 한국의 동료 시민들과 함께 이 평가대에 기꺼이 오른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역사적 격변기에는 언제나 인간은 아우슈비츠를 만들었다는 사실을 상기하라는 독일 역사의 호소를, 너 자신의 이성을 사용할 용기를 가지라는 독일 사상의 격려를, 중요한 것은 세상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시키는 것이라는 독일 정치의 요청을 되새긴다. 이에 우리는 독일 각지의 연구실에서 잠시 물러나 한국의 시민으로서 시대의 질문에 응답한다. 시민 주권 침탈하는 대통령을 파면하라. 계엄 주모 윤석열과 가담자를 체포하라. 독일 유학생 및 연구자 모임. 감사합니다. 대통령을 파면하라! 계엄 주모 윤석열과 가담자를 체포하라! 감사합니다.
시간이 있어서 뉴스를 보게 되었는데 계엄군이 국회로 들어가는 장면이었어요. 그리고 선관위에도 군인들이 들어가려고 했었잖아요. 그걸 보고 나서 계엄령 선포가 정말 이 사람이 장난으로 한 게 아니구나를 깨달았어요. 다행스럽게도 제 생각에 군인들이 대처를 해줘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던 거였는데 만에 하나 어떤 일이 일어났더라면.
저는 지난 8년 전에 모든 시민들이 모여서 여기에서 데모할 때도 박근혜 대통령 퇴진 운동을 할 때도 아이들 3명 때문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가정주부인 제가 이곳에 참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서 심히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헌법 위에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그것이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어떤 누구도 김건희, 어떤 사람도 헌법 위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 작금의 사태에 대해서 저희
감사합니다.
를 빚진 한 국민의 입장으로서 윤석열의 작금 행태에 대한 행동을 보면 그의 안중에는 국민의 행복과 일상은 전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한 나라의 대통령으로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 맞은 것인지, 그의 욕심으로만 지금 수만 명이 일상을 잃고 마음이 아프고 몸이 아프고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면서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이 그의 눈에는 보이지가 않는 것인지, 또 그를 포함한 국민의 짐 의원들은 도대체 지금 투표권을 거부하면서 탄핵 투표를 안 하고 있는 것이 이렇게 민주주의를 빚져 겨우 받은 투표권을 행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인지. 감사합니다. 하나 더.
사진 작가분을, 기자분을 기억하시나요? 네. 그분 성함은 위르겐 힌츠페터였고요. 그 독일 기자분이 아니었다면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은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 정말 그 국민으로서 세계에 다시 한번 한국에 일어나고 있는 정말 재앙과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감사합니다.
재외동포 시국선언문. 대한민국의 역사는 피와 눈물로 지은 민중의 역사이다. 영혼의 역사도 민중도 없는 자는 그저 그 속이 텅 빈 어떤 껍데기에 불과하다. 그런 자가 대통령이 되어 자신을 국가와 동일시하고 사욕과 국익을 동일시하니 역사는 퇴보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었다. 외교, 안보, 경제도 허물어진 것은 굳이 지적할 필요조차 없다. 그의 입에서 발음되는 자유나 민주주의와 같은 단어들 역시 공허한 껍데기일 뿐이다.
이에 윤석열 대통령 퇴진과 그의 배우자 김건희 특검을 요구하는 한국 내 각계각층의 시국선언이 거세게 이어졌고 시민들은 거리와 광장을 가득 메웠다. 이는 정당하게 민주주의를 수호하겠다는 국민들의 굳은 의지였다. 그럼에도 결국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12월 3일 밤 그 어떤 합당한 근거도 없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하며 국민에게 총구를 겨눴다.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마저 금했다. 이는 헌법과 법률을 명백히 위반한 중대한 내란죄에 해당한다. 민중의 단결된 노력으로 2시간 반 만에 국회에서 비상계엄령 해제 요구 결의안이 통과되고 이후 비상계엄이 공식 해제되었지만 결코 21세기의 대한민국에서 비상계엄령 선포라는 육중한 사건을 단순히 그것을 해제하는 것만으로 종결시킬 수는 없다. 하여 대한민국 민중과 전 세계의 한인들은 위법적 계엄령 선포에 대한 책임과 정의를 집요하게 추궁할 것이다. 우리는 역사의 주인으로서 윤석열 대통령과 내란에 가담한 공모자들, 민중과 역사를 배반한 정치인들에게 다음을 엄중히 요구한다. 하나, 윤석열 대통령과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은 사태에 대한 책임을 지고 즉각 퇴진하고 김용현 국방부 장관과 함께 법의 심판을 받으라! 하나, 검경은 즉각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즉각 체포하고 직간접적 공범들에게 반드시 책임을 물으라! 하나, 국민의힘 의원들은 민의를 거스리는 파렴치한 행동을 즉각 중단하고 즉각 대통령 탄핵에 동참하라! 검찰 독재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정의를 유린한 자 윤석열을 탄핵하라! 이태원 참사를 이야기하고 방기하고 원인 규명과 명예회복을 위해 싸우는 가족들을 외면하고 억압한 자 윤석열을 탄핵하라! 가족의 비리와 사욕을 위해 공권력을 사용하는 자 윤석열을 탄핵하라!
강대국에 굽신거려 국민들에게 굴욕감과 치욕감을 안겨주는 자 윤석열을 탄핵하라. 그리고 일본의 앞잡이 윤석열을 탄핵하라. 국민의 세금으로 후쿠시마 핵오염수를 안전하다 선전하며 국민의 먹거리 안정과 해녀들의 삶, 해양 생태계까지 파괴하려 드는 자 윤석열을 탄핵하라. 우리에게 너무도 소중한 독도를 일본에 넘기려는 자 윤석열을 탄핵하라. 역사를 왜곡하여 겨레의 혼을 혼탁하게 하는 자 윤석.
강인한 의지, 굳건한 정신, 불꽃 심지가 되어 흔들리거라 흔들리거라 광장이 채워지도록 우리의 열정을 따라 세차게 더욱 세차게 꺼질 수 없는 투쟁의 불꽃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촛불이여 세차게 타오르거라.
한번
승리의 날 요동치 춤을 추리라.
친일 매국노 윤석열을 몰아내자! 윤석열을 촛불로 응징하자!
우리의 열정을 따라 세차게 더욱 세차게 꺼질 수 없는 투쟁의 불꽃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리라. 촛불이여 세차게 타오르거라. 승리의 날 요동치 춤을 추리라. 촛불이여 세차게 타오르거라. 승리의 날 요동치 춤을 추리라. 춤을 추리라.